자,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이에요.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
정수.
얘들아, 덧셈. 얘들아, 정수는 정수는 부호가 플러스 혹은
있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니면 영.
마이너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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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러니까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이런 수들을 우리가 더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정수를 더할 때 혹은 유리수를 더할 때 음, 두 가지가 있어. 두 가지. 첫 번째는 부호가
같은.
자, 부호가 같아요. 부호가 같은 두 정수 혹은 유리수를 더하는 방법. 그리고 부호가 같은 다른?
다른.
다른.
어, 부호가 다른 두 정수를 더하는 방법. 이거든? 얘들아, 봐봐. 부호가 같은 두 수. 예를 들어서 플러스 오라는 수랑 플러스 사라는 수를 두 개를 더하게 되면은 요놈의 절댓값이 얼마니?
오,
오.
오. 요놈의 절댓값, 아, 요놈의 절댓값.
마이너스. 아, 네, 오.
오. 얘는 절댓값이 얼마야?
사,
그럼 절댓값끼리 더하면 어떻게 돼?
사.
구,
구.
절댓값끼리 더한 거에다가 같은 부호를 붙여주면 되는 거야. 맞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얘는 얼마?
구.
플러스 구.
플러스 구라고 이렇게 나오면 되는 겁니다. 자, 부호가 다른 수. 예를 들어, 아, 부호가 같은 수 중에 이제 둘 다 마이너스인 수도 있겠지.
네.
네.
둘 다 마이너스인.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뭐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 오분의 일.
오.
자, 이런 거를 우리가 더하고 싶어.
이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일.
부호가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같아요.
아, 같아요.
부호가 같지. 둘 다 음수야. 그치?
네.
요럴 때는 요놈의 절댓값 얼마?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요놈의 절댓값 얼마?
오분의 일.
오분의
오분의 일. 요렇게 더한 다음에 같은 부호, 같은 부호를 그냥 붙여주면 된다라는 얘기.
음,
자, 그러면 이분의 일하고 오분의 일하고 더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분의 칠.
십분의 칠.
그 십분의 칠이지. 십분의 칠인데 앞에 뭐라고 붙여주면 돼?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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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거다. 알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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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플러스 더하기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음.
아, 곱하기 영.
자, 그 다음에 부호가 다른 수. 부호가 다른 수의 덧셈. 얘들아, 부호가 다른 수야.
네.
예를 들어서 어, 플러스 오랑 마이너스 사랑 두 개를 더하고 싶어. 플러스 오랑 마이너스 사랑 두 개를 더하고 싶어. 그러면 요거는 요놈의 절댓값 얼마?
오.
오. 요놈의 절댓값 얼마?
사.
사. 절댓값이 큰 쪽에서 작은 쪽을 빼줘. 요렇게. 그럼 얼마니?
일.
일.
일이지. 그지? 그러고 나서 요 절댓값이 큰 쪽이 어느 쪽이야?
플러스.
플러스 오.
이쪽이지.
네.
그러니까 요 부호를 붙여주면 되는 거다. 그래서 얼마?
그럼 붙이는 거는 플러스밖에 없는 거예요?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뭐?
그럼 붙일 수 있는 건 플러스밖에 없어요.
아니지, 아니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오라는 놈이랑
마이너스 일. 아,
플러스 사라는 놈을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얘 같은 경우에는 부호가 어, 얘 절댓값 얼마?
오.
절댓값이 큰 쪽에서 절댓값이 작은 쪽을 빼준 다음에 절댓값이 큰 쪽에 부호를 붙여주는 겁니다.
아.
오케이?
네.
어, 오케이. 자, 그래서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요렇게 되는 거겠지.
일.
됐니?
네.
자, 하나 더 보자. 하나 더. 예를 들어서 어, 플러스 플러스 십일 점 사라는 수와 플러스 십일 점 사라는 수와 어, 마이너스 십칠 점 오라는 마이너스 십칠 점 오라는 요 두 수를 내가 어떻게 하고 싶어? 더하고 싶어. 우리가 먼저 뭘 해줘야 돼요?
절대값
부호가 같은지 다른지를 먼저 판단을 해줘야 돼. 그치?
네.
준규야, 얘는 부호가 플러스고 얘는 부호가 마이너스지? 그럼 부호가 같은 거예요?
네.
다른 거예요?
달라요.
다른 거예요. 부호가 다르니까 절대값이 큰 쪽에서 작은 쪽을 빼줘야 돼. 그러니까 얘가 절대값이 커요? 얘가 절대값이 커요?
십 점 오.
제
얘가 더 크지? 그러니까 얘는 십칠 점 오에서 얼마를 빼줘?
십일
십일 점 사.
십일 점 사를 빼줘.
점 사.
그 다음에 어디 부호를 붙여줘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된다는 얘기지. 그럼 십칠 점 오에서 십일 점 사 빼면 얼마니?
오 점 일.
육 점 일. 육 점 육 점
아, 육 점 일.
육 점 일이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육 점 일 요런 정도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육 점 일.
이게 지금 삼 번에 육 번 내용이거든. 삼 번에 육 번, 삼십일 쪽에 삼 번에 육 번 내용.
일단 베꼈음. 아.